고랑지가 잘라진 누룩뱀이에요. 어, 가만히 엎드려 있네요. 저, 저 녀석은 또 무슨 사연이 있을까요? 괜찮아. 개미밖에 없네. 다행히 시발이 없네. 괜찮아, 괜찮아, 아가야. 완전히 그 근접해서 가도 안 쏘고.
구름 사이로 겹겹이 이어진 산이 끝도 없이 펼쳐진 곳. 승윤 씨도 이 절경 속에서 자연인을 찾고 있을 텐데, 아, 지금쯤 어디쯤 가고 있을까?
어, 이게 쉽지 않다, 쉽지 않아. 거기 엄청 미끄러워요. 조심해야 돼.
여기를 발줄 잡아야겠네.
그거 주세요, 그거 주세요.
아유, 무슨 일이에요 이게. 어쩐지 산세가 높다 싶더니 오르는 게 만만치가 않네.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와. 야, 이거 시작하기도 전에 지치는데? 그럼 이거, 이걸 다 들고 계속 가야 되는, 이런 길을 계속 가야 되는 거예요?
아버님 보트가 하나 있다고는 들었어요.
예. 아, 배 타고 가야 돼요?
일단 한번 가보죠.
아, 배, 타, 배 타고 가는 거구나.
예, 이 호수 끝에 살고 계시는 분이라는데 산길도 물길도 정말 어느 하나 쉽지가 않네요. 자, 가는 길에 자연인의 보트라도 만나길 바라면서 일단 한번 걸음을 떼보죠.
어, 저 여기 계신 것 같은데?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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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나는 자연인이다 이승윤입니다. 아니, 안녕하세요. 이렇게 만나뵈니까 안심이 됩니다.
그래요.
아, 저희 올 때 좀 힘들었거든요.
아마 그럴 거예요.
예.
굉장히 험한 곳이라서.
아니, 이거 진짜 오지네요, 오지.
아, 그렇죠.
와, 여기 아마존 같아, 아마존. 여기 보세요, 아마존 같아.
문명과는 완전히 단절된 곳이에요.
아, 이 강 건너에 사시는 거예요?
저 끝에 안에 있어요.
저 끝에?
예.
그, 아, 근데 그 나무는, 이게 나무는 왜요? 이거, 왜?
그 장마 때 이렇게 떠내려오다가 걸리는 나무인데요.
네.
가져가면 또 쓸모가 있어서 가져가는 거 있어요.
잠깐 뭐 거리가 있긴 하지만 인상이 굉장히 좋으십니다.
아, 그래요?
예.
아, 승희 씨 짜지 티비보다 훨씬 멋있어요.
아이, 감사합니다. 예.
제 아내가 좋아하는 우리.
아이.
<laughs>
형님은 안 좋아하세요?
아, 나도 좋아.
<laughs> 마지못해 그러시는 것 같은데.
이제 어쨌든 강을 건너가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자, 잠깐만요. 근데 여기서 자, 우리가 근데 인원이 많은데 그러면 보트가 그거 하나밖에 없나요? 아니면 더 있나요?
아, 요거 날 같지만 하나밖에 없어요.
아, 그거 하나예요?
아니면은 이렇게 제가 그 전에 걸어다니던 오솔길이 있어요. 차마고도 같은 이게 그 호수 옆에 길이 있는데 좀 위험하긴 해요.
예. 예.
떨어질 수도 있는데
길 밑으로 떨어질 수 있다고요? <laughs>
빠지면 거의 절벽 같은 이 호수라서 여기 한두 분만 타셔서 같이 좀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 한두 분은, 한두 명은 탈 수 있어요? 두 명만 타고 가시죠. 다 힘들 필요는 없잖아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표정 보니까 <laughs> 걸어가는 팀 당첨이네. 어떻게. 아, 그래도 뭐 이 짐 안 들고 가는 게 어디예요. 자, 촬영 장비와 행운의 주인공 두 명은 보트에 먼저 타고요.
자, 그러면은 출발하시고 저희는 그럼 걸어서 가겠습니다.
네, 가서 봬요.
예. 예, 이따가 뵙겠습니다.
네, 뱀 조심해서 오세요.
예.
갑니다.
자, 출발!
이 뱀 조심하라는 이야기를 너무 평온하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지금? 예, 뱀도 조심해야 하고 좀 넘어지지 않도록 잔뜩 긴장하면서 걸어 올라가야 한다는데, 캬, 반면에 뭐 보트팀은 여유롭네요.
네, 조금 더 들어가면 아주 그 물속에 저 산이 구름하고 같이 그대로 보여서 굉장히 보기가 좋아요. 이게 엄청 물이 맑아가지고.
어떻게 걸어가는 팀 잘 가고 있어요? 벌써 지친 거 아니죠? 어, 좋네요. 아무 말도 없이. <laughs> 호수를 따라서 구불구불 이어진 길이라서 이게 물길보다 훨씬 먼 것 같은데 그래도 힘내죠.
야, 이게 십오 분만 가면 된다 그러는데 이거 또 속았네. 우리 또 속았어요, 우리. 하, 십오 분만 가면 된다 그랬거든. 근데 이미 지금 이십 분이 넘었는데.
자연인 걸음으로 십오 분이었나 보죠 뭐. <laughs> 부지런히 한번 예, 가보죠.
야, 이거 어떡하지? 아, 야, 이거 다 젖겠네. 야, 여기서 여긴데. 아, 어?
야, 네가 지금 지금까지 좀 만들어줘 봐.
너, 너가 장화를 신었으니까 그 중간에 한 개만 딱 더 있으면 되겠네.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야, 이 돌이 이렇게 흔들리게 이렇게 하면은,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아, 여기만 밟으면 되는데. 아! 성공! <laughs> 아, 다리가 기니까 한 번에 건너온다. 야, 다리가 기니까.
그러니까 그런 차이가 있네. 아, 진짜 험난한 여정인데.
와.
자, 산 넘고 물 건너 자연인의 집을 찾아가는 중인데 이 정도 지났으면 나와야 하는 거 아닙니까?
아휴. 다 온 듯한데도 계속 가야 되고. 아! 찾았다! 아, 여기 화장실, 화장실인가 보다. 아이고. 야, 여기 오두막집이 있네요, 오두막집. 나무로. 드디어 왔네요. 야, 집이 기가 막힙니다. 진짜 오지에 딱 어울리는 그런 집이에요. 그리고 보니까 나무와 황토를 이용해서 직접 지으셨어요. 와. 야, 이런 곳에 이런 집이 있다니. 아이고, 도착했습니다. 예. 어디 가요? 아, 여기요? 아, 여기 뱀이 많아요? 아, 예, 예, 예. 여기, 여기 오지 마세요. 여기 뱀이 많대요. 오십 마리 있다고요? 아, 배를 타고 왔어야 됩니다. 아, 아 근데 그 뱀이 그렇게 많아요?
아, 어, 여기 뭐 뱀밭이에요, 뱀밭. 여기 발 밑에 잘 보시면 뱀이 뭐 한 오십 마리 지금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이따 조금 이따 해가 뜨면 저기 한 군데 한 이삼십 마리가 모여 있는 데도 또 있어요.
아, 그래요?
올 때마다 있고 여기 매일 나타나죠. 매일 뱀이.
오, 잠깐만요.
예.
아, 이것도 식구인가요? 사마귀가 하나, 한 마리 있는데?
그치, 그치. 예, 얘네들이 뭐 저를 따르니까 매미고 도마뱀이고 뭐 다, 예, 다 친구예요, 친구.
어, 거기 있어요. 내려왔어요. 오, 진짜 어디 안 가네, 얘가.
예.
이야.
사마귀며 뭐 이런 그 매미, 곤충 이런 것들도 저하고는 이렇게 별로 이렇게 거리를 안 둬요. 아마 여기 지내는 동안에 뱀은 아마 원 없이 보실 거예요. 꼬랑지가 잘라진 누룩뱀이에요. 어, 가만히 엎드려 있네요. 저, 저 녀석은 또 무슨 사연이 있을까요? 괜찮아. 개미밖에 없네. 다행히 시파리는 없네. 괜찮아, 괜찮아, 아가야. 완전히 그 근접해서 가도 안 쏘고, 어, 모르고 이렇게 탁 건드렸을 때 그때만 쏘는 특징이 있어요.
원시의 자연 모습을 그대로 누릴 수 있고 야생의 생명체들과 교감할 수 있는 신비한 곳. 그 매력에 빠져 오지 중에 오지인 이곳에 자리를 잡았다는데요. 자, 이 집을 지은 이야기도 들어봐야겠죠?
아, 근데 집을 정말 잘 지으셨어요.
야, 그 아무 경험 없는 어, 산에서 자연 재료를 가지고 가장 손쉽게 지을 수 있는 방법이에요.
와. 예. 예.
귀틀집이라고도 하는 그런 방, 형식이라서 경험이 없는 사람들은 아마 가장 쉬운 방법일 거예요.
어우, 도무지 상상이 안 돼요.
그치.
올리고 지으셨을까.
다 지고 못 지는 거는 밧줄로 매서 끌고 그 짓는 것처럼 그냥 옮겨왔어요. 요거를 한 십 년 전부터 한 삼 년간 졌어요. 총 비용은 한 이십구만 원 들어갔더라고요. 제가 전부 이렇게 계산해 보니까. 근데 그 중에는 못하고 뭐 연장 산 거를 빼면 순수 재료비는 한 오, 육만 원?
아, 이십구만 원.
네, 그 정도.
어.
전부 재활용됐거나 자연 소재예요.
근데 되게 좀 재밌는 게 이 문도 이게 보통은 이 문고리가 이쯤에 달려 있어야 되거든요.
그치? 여기 있지? 예, <laughs> 근데 여기 맞춤형이야. 요 집에 맞게 커서 자른 거예요.
아, 이거, 자- 이거 잘라서 여기 밑에 밑에 있고.
그치? 예, 그치? 얼른 봐도 뭐 재활용인 것 같지?
예.
예. 이것도 다 주워다 한 거예요.
음. 또 이쪽에서도 봐야 돼요. 여기서 보면은 이 집의 구조가 이렇게 복층 구조라는 걸 또 알 수 있어요.
<laughs> 그렇지.
예. 위에 또 공간을 또 이렇게 해놓으신 것 같아요.
맞아요.
어.
이게 지금 이 중에서 요게 이 집에서 제일 비싼 소재예요. 요, 요거, 요거.
아, 요거 아크릴 요거요.
예, 예, 적당한 소재가 없어서 요것만 샀어요, 거의.
아, 그러니까 창문 역할을 하는 거네요.
그렇죠. 예, 그렇죠.
겨울엔 또 이거 썰매 <laughs> 타시려고 또 이렇게.
아, 여기 얼음 얼면 썰매도 타고, 여기 그, 이것도 내가 만들었는데, 요거는 얼음 위에서 지치는 외발구.
아, 요 가... 야, 외, 외발 썰매. 음.
돈이 없어서 이제 그런 걸 못 사면 요런 거로 대신 얼음을 지치고 놀았던.
어렸을 때 놀던 건데 이제 지금도 즐기기 위해서 해놓으신 거고.
그렇죠. 예, 그렇죠.
야, 낭만이 있네요.
이렇게. <laughs>
그니까요, 그니까요. 작지만 하나하나 다 이야기를 품고 있는 집인데요. 십 년 전 이곳에 집을 짓고 주말마다 오가다가 이제 퇴직을 하셔서 본격적으로 이 산에서 사실 생각이시래요. 자, 그 부푼 마음으로 집 안도 더 꾸미는 중이시라는데 아담한 공간에는 이곳에서 살아가기 위한 꼭 필요한 것들이 아주 가득합니다.
아이고야. 아니, 왜 이게 왜, 왜 여기 있어요, 이게?
흉노루 자연사해서 죽거나 울타리에 걸려 죽거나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 한번 볼래요?
우와. 아, 이거 산에서 주워가지고 가져오신 거군요.
그렇죠.
신기하다. 세상에. 우와.
초식동물이라서 이가 이렇게 맷돌같이 이렇게 생겼어요.
야, 근데 진짜 여기 와 있는 게 늘 다니잖아요. 진짜 새로워요.
아, 그래?
예.
<laughs>
되게 새롭고 굉장히 다채로운 것 같아요.
아, 뭐 지루하진 않을 거예요, 아마 여기서 지내보시면.
예. 그 친구네 집에 가면은 되게 이렇게 한 사람 들어가기도 버거운 그런 작은 창고가 이- 있었는데 그 친구랑 저랑 맨날 거기 그 좁은 데 들어가서 놀았거든요.
음. 맞아, 맞아. 예. 음, 그렇지. 예, 예.
지금 딱 이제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런 느낌이죠? 요 조그만 공간이 딱 그런 느낌이 나요.
예, 예, 예.
맞아. 예.
아,
네, 어린 시절에 바로 그 감성을 되살리기 위해 특별히 만든 공간이 또 있다는데요. 트리하우스의 운치를 살린 요 이 층 다락방입니다.
오! 오, 넓어, 넓어, 여기는.
우리 승희 씨 서도 머리가 뭐 지장은 없을 정도죠?
예. 그러네요. 그러네요. 어. 아, 제가 섰을 때 이 정도니까 한 이 미터 정도 되겠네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예.
아, <clears throat>
아. 어, 근데 여기 오니까 더 좋은 것 같아, 위에가.
네. 그렇죠, 그렇죠.
일단 전망이 좋고. 예, 예, 예.
통창 나름. <laughs>
그리고 여기는 공기가 되게 잘 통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저쪽 창을 열고 여기 문을 열으면 맞바람이, 예.
어? 여기도 문이 있어요? 우와.
그러니까 이게 나름 마 나름 베란다 이게 데크.
아, 여기 베란다가
하우스 기분.
트리하우스 그, 그 느낌. 이걸 또 여니까 되게 시원하네요.
그렇죠. 또 여기도 일부러 이렇게 통풍이 잘 되는 거로 해서 이렇게 눅눅하고 이럴 때 여름에는 덥잖아요, 그죠?
예. 네. 네.
바람이 사방에서 시원하게 들어와서 여름에도 여기보다 시원한 데가 없어요.
아우.
요게 그 이 층 침대 난간인데 요거를 이렇게 열면 열고, 그치.
네. 아. 아, 그렇게 하면 이 밑에가 뚫리네요. 빗자루로 그냥 쓸어내기만 하면 되네요.
작은 집을 좀 쓸모있게 쓰기 위해서 거듭 고민하고 시도하며 공을 들인 집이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애정을 고스란히 담아 만들어낸 꿈의 공간인 셈이죠.
네.
누가 오셨나?
뭐 아니 여기 올 사람 없는데?
아니, 이거 검은 거죠. 뭐 배 아니야?
어? 야, 저...
어, 뭐야? 지금 떠내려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어, 어떻게 잡아야지.
묶어놨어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내가 깜빡깜빡 해가지고 종종 저렇게 떠내려 보내는데 승희 씨 건져야지 뭐.
저 어떻게 해요? 어떻게 건져요, 저거?
저걸 뭐 어떻게 오라랜다고 오겠어요 저게?
아, 그래서 이게, 이게 구명조끼랑 이게 항상 그 걸, 그 걸, 저게 걸려 있구나.
아 가끔 그치. 예, 이거 이거 뭐
이거랑. 물, 물 차가울 텐데. 아, 아, 수영을 잘 하시는구나.
그러게요. 어, 이 상황이 자연인에겐 꽤 익숙한가 봐요. 뭐 구명조끼 입으셨으니까 위험한 거 아니죠? 그죠? 예.
어, 저쪽으로 가셨네. 아, 지금 보트를 구조해서 오고 있습니다. 괜찮으세요? <laughs> 아이고, 고생하셨네요. <laughs> 이거 좀 깊숙하게 올려놔야 되겠네요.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어, 근데 멋있으신데요? 어, 지금 딱 그 해상구조대, 에스오에스 해상구조대. 거기에 그 배우 데이빗 하셀호프 맨날 키트 빨리 와 하던 어, 딱 그 배우 같으세요, 지금.
아, 오케이.
딱 느낌이. 예. 아.
야, 그렇게 멋있기도 하고 또 다급한 상황에서도 늘 여유가 있으시니까 아무튼 무사히 보트는 구조했습니다.